에스겔 사십오 장. 너희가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유산으로 삼을 때 땅 한가운데 한 구역을 여호와를 위해 거룩하게 구별해 두라. 그 길이를 이만 오천 규빗, 너비는 일만 규빗으로 해야 한다. 그 주변 구역은 모두 거룩할 것이다. 이 가운데 가로 세로 오백 규빗 되는 정사각형 구역은 성소를 위한 것이다. 그 주변 가장자리 오십 규빗은 비워둘 것이다. 이곳에서 길이 이만 오천 규빗, 너비 일만 규빗 되는 구역을 재서 그 안에 성소를 둘 것이니 그곳은 지극히 거룩한 곳이다. 그곳은 거룩한 땅으로 성소를 섬기는 사람들, 곧 여호와를 섬기려고 가까이 나아오는 제사장들에게 속한 땅이다. 그곳은 제사장들의 집터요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다. 길이 이만 오천 규빗, 너비 일만 규빗의 구역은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 사람들의 것으로 성읍을 세워 살게 하라. 너희는 거룩한 구역 옆에다가 너비 오천 규빗, 길이 이만 오천 규빗의 구역을 정해 그 성읍의 소유지로 삼으라. 그것은 이스라엘 족속 모두에게 속한 것이다. 왕은 거룩한 지역과 성읍의 소유지의 양쪽 땅 모두를 소유하게 된다. 그 경계는 거룩한 지역과 성읍의 소유지를 따라서 서쪽으로는 서쪽 경계까지, 동쪽으로는 동쪽 경계까지고 그 길이는 서쪽 경계에서 동쪽 경계까지 한 지파가 받는 땅과 나란히 있을 것이다. 이 땅은 이스라엘에서 왕의 소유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 내 왕들이 더 이상 내 백성들을 압제하지 않고 나머지 땅을 그들의 지파에 따라 이스라엘 족속에게 줄 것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이스라엘 왕들아, 이제 그만하라. 너희는 부정과 폭력을 버리고 정의와 의로움을 행하며 내 백성들에게서 빼앗는 일을 중지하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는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밧을 사용해야 한다. 에바와 밧은 크기를 같게 해 밧이 호멜의 십분의 일, 에바가 호멜의 십분의 일이 되게 하라. 그 둘의 크기는 호멜에 따라야 할 것이다. 세겔은 이십 게라다. 이십 세겔 더하기 이십오 세겔 더하기 십오 세겔은 일 마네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너희가 드려야 할 예물이다. 곧 밀 일 호멜에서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고 보리 일 호멜에서 육분의 일 에바를 드려야 할 것이다. 기름은 규례대로 일 고르당 십분의 일 밧이다. 십 밧은 일 호멜과 같으므로 일 고르는 일 호멜 또는 십 밧이다. 또는 이스라엘의 풍성한 목초지에서 이백 마리 양떼 가운데 한 마리를 드릴 것이다. 이것들은 백성들의 속죄를 위해 곡식제사와 번제와 화목제로 쓰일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드릴 것이다.
명절과 초하룻날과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해진 절기 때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전제물을 드리는 것은 왕이 할 일이다. 그는 이스라엘 집의 속죄를 위해 속죄제, 곡식제사, 번제, 화목제를 준비해야 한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첫째 달 첫째 날에는 너희가 흠없는 어린 수송아지를 잡고 성소를 정결하게 할 것이다. 제사장은 속죄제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기둥과 제단 아래 단 네 기퉁이와 안뜰 문의 문기둥에 바를 것이다. 너희 가운데 의도하지 않고 죄를 지었거나 모르고 죄를 지은 사람을 위해 매달 칠 일에도 이와 똑같이 해야 한다. 그렇게 해서 너희가 성전을 속죄할 것이다. 첫째 달 십사 일에는 너희가 유월절을 지키라. 칠 일간의 명절 기간 동안 너희는 누룩 없는 빵을 먹을 것이다. 그날 왕은 자신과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 제물로서 수송아지 한 마리를 준비할 것이다. 명절의 칠 일 동안 그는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번제물로 드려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여호와께 드려야 한다. 그는 곡식 제사를 수송아지 한 마리에 일 에바씩, 숫양 한 마리에 일 에바씩, 그리고 그 일 에바마다 기름 일 힌씩을 같이 드려야 한다. 일곱째 달 십오 일의 명절에도 그는 칠 일 동안 이와 같이 해 속죄 제물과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기름을 드릴 것이다. 에스겔 사십육 장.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안뜰 동쪽으로 향하는 문은 일하는 육 일간은 닫아놓을 것이다. 안식일에는 열어놓을 것이다. 또 초하룻날에도 열어놓을 것이다. 왕은 밖에서 문의 현관 통로를 통해 들어와 문의 문기둥 옆에 서야 한다. 제사장들은 왕의 번제와 화목제를 준비해야 한다. 왕은 문턱에서 경배를 드린 뒤 밖으로 나갈 것이다. 그 문은 저녁 때까지 닫지 말 것이다. 이와 같이 이 땅 백성들도 안식일과 초하룻날에 그 문 입구에서 여호와 앞에 경배해야 한다. 왕이 안식일에 여호와께 드릴 번제물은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 없는 숫양 한 마리다. 곡식제물로 숫양 한 마리에 일 에바, 곡식제물로 어린 양에 대해서는 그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릴 것이다. 일 에바에 기름 일 힌을 함께 드려야 한다. 초하룻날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 어린 양 여섯 마리, 숫양 한 마리를 드려야 한다. 모두 흠이 없어야 할 것이다. 또 곡식제물은 수송아지 한 마리에 일 에바, 숫양 한 마리에 일 에바, 어린 양들에 대해서는 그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릴 것이다. 또 일 에바에 기름 일 힌씩을 드릴 것이다.
왕이 들어갈 때는 그 문의 현관을 통해 들어가고 나올 때도 같은 길로 나와야 한다. 그 땅의 백성들이 정한 절기에 여호와 앞에 나올 때 북쪽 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한 사람은 남쪽 문으로 나갈 것이고 남쪽 문으로 들어와 경배한 사람은 북쪽 문으로 나갈 것이다. 그가 들어온 문으로 돌아가지 말고 반대쪽 문으로 나가야 하는 것이다. 왕은 그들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 그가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 그가 나가야 한다. 명절 때와 정해진 절기에 드릴 곡식 제물은 수소 한 마리에 일 에바, 숫양 한 마리에 일 에바, 어린 양들에 관해서는 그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릴 것이다. 일 에바에 기름 일 힌씩을 같이 드려야 한다. 왕이 자진해서 여호와께 번제물이나 화목제물을 드릴 때는 그를 위해 동쪽 문을 열어둘 것이다. 그는 안식일에 그가 한 것처럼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나갈 것이다. 그가 나가고 나면 문을 닫을 것이다. 너희는 매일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을 여호와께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아침마다 그것을 준비해야 한다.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곡식 제사를 준비하되 육분의 일 에바와 기름 삼분의 일 힌을 밀가루와 섞어서 드릴 것이다. 여호와께 드리는 이 곡식 제사는 영원히 계속될 규례다. 이렇게 어린 양과 곡식 제물과 기름을 준비해 아침마다 정규적인 번제로 드려야 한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왕이 자기의 유산을 자기 아들 가운데 하나에게 선물로 주면 그것은 그의 자손에게 속하게 돼 유산으로 그들이 소유할 것이다. 그러나 만약 왕이 자기 종들 가운데 하나에게 자기 유산을 선물로 주면 그것은 희년이 될 때까지 그 종의 것이다. 그러나 그 후에는 그가 다시 왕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왕의 유산은 왕의 아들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유산은 그들의 것이다. 왕은 백성들의 유산을 빼앗아서는 안 되고 그들을 그들의 소유지에서 쫓아내서도 안 된다. 왕이 자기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줄 것은 자기 소유지에서 주어야 한다. 내 백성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자기 소유지에서 떨어져 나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문의 옆에 있는 입구를 지나 북쪽을 향한 제사장들의 거룩한 방들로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갔는데 서쪽 끝에 한 곳이 있었다. 그가 내게 말했다. 이곳은 제사장들이 속건제물과 속죄제물을 요리하고 곡식제물을 굽는 곳이다. 이것은 그들이 그 제물들을 바깥 뜰로 가져가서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고 그가 나를 바깥 뜰로 데리고 가서 그 뜰의 네 모퉁이를 지나가게 했다. 그런데 각 뜰의 모퉁이마다 다른 뜰이 있었다.
바깥뜰의 네 모퉁이에는 닫힌 뜰이 있었는데 그 길이는 사십 규빗, 너비는 삼십 규빗이었다. 네 모퉁이에 있는 뜰들은 크기가 같았다. 네 뜰 둘레에는 돌담이 있었는데 그 밑에는 고기 삶는 곳이 있었다. 그가 내게 말했다. 이곳은 부엌으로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이 백성의 제물을 요리하는 곳이다. 에스겔 사십칠 장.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다시 성전 입구로 데려갔는데 성전 문턱 아래로부터 물이 나와서 동쪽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성전이 동쪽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물은 성전 오른쪽 아래, 제단의 남쪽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가 나를 데리고 북쪽 문 방향으로 나와서 나를 바깥 방향으로 동쪽으로 향하는 바깥문 방향으로 인도해 갔다. 물이 오른쪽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때 그 사람이 줄자를 손에 쥐고 동쪽으로 가면서 그가 천 규빗을 재고 나를 데리고 물속으로 갔다. 물이 내 발목까지 차올랐다. 그가 다시 천 규빗을 쟀다. 그러고는 나를 데리고 물속으로 갔는데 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랐다. 그가 다시 천 규빗을 쟀다. 그러고는 나를 데리고 물속으로 갔는데 물이 내 허리까지 차올랐다. 그가 다시 천 규빗을 쟀다. 그러자 이제는 강물이 돼 내가 건널 수 없게 됐다. 물이 차올라서 헤엄치기에 충분했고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이 됐다. 그가 내게 물었다. 사람아, 이것을 보느냐? 그리고 그가 나를 데리고 다시 강둑으로 돌아갔다. 내가 돌아가 보니 강둑을 따라 수많은 나무들이 양쪽으로 서 있었다. 그가 내게 말했다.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흘러 아라바로 가서 바다로 들어간다. 강물이 바다에 이르렀을 때 바닷물이 살아나는 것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떼지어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이 살 것이고 물고기들이 수없이 많을 것이다. 이 물이 그곳으로 가서 바닷물이 살아나게 되기 때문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 것이다. 어부들이 바닷가에 서 있을 것이다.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있을 것이다. 그곳에 사는 물고기들은 그 종류에 있어서 대해의 물고기처럼 매우 많을 것이다. 그러나 그 늪과 습지는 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다. 갖가지 먹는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강둑을 따라 양쪽으로 자랄 것이다. 그 나뭇잎이 시들지 않을 것이고 그 열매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달마다 열매가 열릴 것이다. 그 강물이 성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그 열매는 음식이 되고 그 잎사귀들은 약이 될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눠줄 땅의 경계는 다음과 같다. 요셉은 두 몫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이 땅을 줄 것이라고 내 손을 들어 맹세했기 때문에 너희는 서로 동등하게 이 땅을 유산으로 나눠 가지라. 이 땅은 너희의 유산이 될 것이다. 이것이 이 땅의 경계다. 북쪽 경계는 대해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따라 르모 하맛을 지나 스닷까지, 하맛과 브로다까지, 다메섹 경계와 하맛 경계 사이에 놓여있는 시브라임과 하우란 경계에 있는 하셀 핫디곤까지다. 그 경계는 바다에서부터 다메섹 북쪽 경계에 있는 하살 에논까지다. 또 북쪽에 있는 하맛 경계까지다. 이것이 북쪽 경계다. 동쪽 경계는 하우란과 다메섹 사이에서부터 길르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을 따라 동쪽 바다까지 다말에 이르렀다. 이것이 동쪽 경계다. 남쪽 경계는 다말에서부터 므리봇 가데스의 물까지고 또 이집트 시내를 따라 대해까지다. 이것이 남쪽 경계다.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돼 반대편 르보 하맛까지다. 이것이 서쪽 경계다. 너희는 이스라엘 지파에 따라 이 땅을 유산으로 나눠야 한다. 너희는 너희 자신을 위해 또 너희 가운데 정착해 너희 가운데서 자식을 낳은 이방 사람들을 위해 이 땅을 유산으로 할당하라. 너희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자손으로 태어난 것으로 여겨야 한다. 그들도 너희와 함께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유산을 할당받아야 한다. 이방 사람이 어떤 지파에 정착했든 간에 너희는 그에게 그의 유산을 주어야 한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에스겔 사십팔 장. 이것들이 지파의 이름들이다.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따라 르보하맛을 지나서 다메섹 경계에 있는 하살 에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에 이르는 땅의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다. 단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아셀의 몫이다. 아셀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납달리의 몫이다. 납달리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므낫세의 몫이다. 므낫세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에브라임의 몫이다. 에브라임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르우벤의 몫이다. 르우벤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유다의 몫이다. 유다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너희가 따로 구별해 드릴 예물이다. 그곳은 너비가 이만 오천 규빗, 길이는 동쪽에서 서쪽까지 한 지파의 몫과 같다. 그 땅 가운데 성소가 있을 것이다. 너희가 여호와께 구별해 드릴 예물은 길이가 이만 오천 규빗, 너비가 이만 규빗이다.
이 거룩한 예물은 제사장들에게 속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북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규빗, 서쪽으로 너비가 일만 규빗, 동쪽으로 너비가 일만 규빗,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규빗이다. 그 가운데 여호와의 성소가 있을 것이다. 그곳은 제사장들을 위한 곳인데 그들은 사독의 자손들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로서 내가 맡긴 임무를 잘 지켰다. 레위 사람들이 길을 잘못 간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이 길을 잘못 갔을 때 그들은 길을 잘못 가지 않은 사람들이다. 그것은 지극히 거룩한 땅의 일부분으로 그들에게 특별한 예물이 될 것이며 레위 사람들의 땅과 경계를 이루고 있다. 제사장들의 땅과 경계를 하고 있는 레위 사람들이 가질 땅은 길이가 이만 오천 규빗, 너비가 일만 규빗이다. 전체 길이가 이만 오천 규빗이고 너비가 일만 규빗이다. 그들은 그 땅을 팔아도 안 되며 교환해서도 안 된다. 또 가장 좋은 땅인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서도 안 된다. 이것은 여호와께 거룩하기 때문이다. 나머지 오천 규빗 너비에 이만 오천 규빗 길이의 땅은 성읍의 일반적인 용도, 곧 집터와 목초지로 사용될 것이다. 성읍이 그 한가운데 있을 것이다. 이것들이 그 크기다. 북쪽으로 사천오백 규빗, 남쪽으로 사천오백 규빗, 동쪽으로 사천오백 규빗, 서쪽으로 사천오백 규빗이어야 한다. 성읍의 목초지는 북쪽으로 이백오십 규빗, 남쪽으로 이백오십 규빗, 동쪽으로 이백오십 규빗, 서쪽으로 이백오십 규빗이어야 한다. 거룩한 땅에 길이로 접하고 있는 그 땅의 나머지 지역은 동쪽으로 일만 규빗, 서쪽으로 일만 규빗이다. 그 땅은 거룩한 땅과 접하고 있으며 그곳에서 생산되는 것은 성읍의 일꾼들을 위한 양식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서 모인 성읍의 일꾼들이 그 땅을 경작할 것이다. 전체 영토는 정사각형으로 가로 세로가 각각 이만 오천 규빗이다. 너희는 예물로 그 거룩한 땅을 성읍의 소유지와 함께 구별해 둬야 한다. 거룩한 땅과 성읍의 소유지 양편에 있는 나머지 땅은 왕에게 속한다. 그 거룩한 땅의 동쪽 경계까지 이만 오천 규빗, 서쪽으로는 서쪽 경계까지 이만 오천 규빗이다. 이것은 다른 지파 몫의 땅들과 접하고 있는 곳으로 왕에게 속한 곳이다. 거룩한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한가운데 있을 것이다. 또한 레위 사람들의 소유지와 왕에게 속한 땅의 한가운데 있는 성읍의 소유지와는 별도로 유다 경계와 베냐민 경계 사이의 땅도 왕에게 속할 것이다. 나머지 지파들로 말하자면 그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베냐민의 몫이다. 베냐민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시므온의 몫이다. 시므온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잇사갈의 몫이다. 잇사갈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스불론의 몫이다.
스불론의 경계 다음 동쪽에서 서쪽까지가 갓의 몫이다. 갓의 경계는 남쪽으로 다말에서 므리바 가데스의 물에까지 이르고 그리고 이집트 시내를 따라 대해까지다. 이것이 너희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유산으로 나눠줄 땅이다. 이것들이 그들의 몫이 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이것들이 그 성읍의 출입구들이다. 북쪽은 너비가 사천오백 규빗이다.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 북쪽의 세 문들은 르우벤 문, 유다 문, 레위 문이다. 동쪽은 너비가 사천오백 규빗인데 문이 세 개로 요셉 문, 베냐민 문, 단문이다. 남쪽은 너비를 재니 사천오백 규빗인데 문이 세 개로 시므온 문, 잇사갈 문, 스불론 문이다. 서쪽은 너비가 사천오백 규빗인데 문이 세 개로 갓 문, 아셀 문, 납달리 문이다. 그 사면 둘레는 일만 팔천 규빗이다. 그 성읍의 이름은 그날부터 여호와 삼마라고 할 것이다.